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 일타 강사 성훈 대표 인사드립니다. 일단 먼저 셀트리온 자사주 매입 얼마큼 했는지 체크 먼저 할게요. 셀트리온이 사월 십칠일 날 자사주를 사십삼만 육천 주 매입을 한다고 신고를 했고 현재 십칠만 오천 주 정도 매수를 했는데요. 여기서 자사주 매입 일별 추이 보시면 오월 일일 날 오만 주를 장중에 매수 신청했지만 이 만 주가 체결이 됐고 오월 삼일 현재도 매수 중이죠. 그러면 이제 대략 이십오만 주에서 이십육만 주 정도 이 자사주 매입 수량이 남아 있습니다. 여기서 눈여겨보셔야 될 부분이 이 체결 금액인데요. 이 자사주 매입 체결 금액이 매일매일 다르지만 이 당일 주가의 하단 부위나 이 보합권에서 매수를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런 걸 보고 이 자사주 매입을 좀 공격적으로 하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래도 주가가 더 이상 하락하지 않게 밑에서 받쳐주는 것도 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고 원래 자사주 매입은 이런 식으로 많이 하니까요. 우리 셀트리온 주주님들께서는 본사가 이 주가 관리를 해주고 있으니 긍정적인 마인드로 홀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다음 내용 넘어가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아시겠죠? 뉴스 하나 같이 볼게요. 셀트리온 할로자임 하일레넥스 시밀러 개발 착수. 큰 그림 따로 있다. 내용 보시면 셀트리온이 세계 최초로 미국 할로자임이 개발한 인간 히알루로니다제 치료제 하일레넥스 바이오시밀러 개발에 착수한 것으로 확인이 됐고 이번 하일레넥스 시밀러 개발은 단순 제품 개발이 아닌 향후 할로자임의 인간 히알루로니다제 기술을 자체 확보하기 위한 큰 그림일 수 있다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셀트리온이 이 기술을 자체적으로 확보하려는 이유와 이 기술이 앞으로 셀트리온 기업 가치를 높이는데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리고 이 셀트리온이 국내 어떤 기업이랑 엠오유, 네, 엠오유까지 한다는 말이 있거든요. 엠오유 또는 이 엠앤에이까지 한다는 소식이 있으니까요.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아, 그리고 그 전에 제가 어제 소통방에 이 중요한 공지를 하나 했는데요. 이 공지 내용 먼저 알려드리고 내용 이어서 설명드릴게요. 제 방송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제부로 유료로 운영이 되던 이 셀트리온 이 강성 주주님 소통방을 무료로 이 전환을 했고, 이러한 결정을 내린 것은 그동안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성원과 격려에 보답하는 의미로 이런 결정을 내렸습니다. 무료로 전환됐다고 해서 어설프게 운영하는 게 아니라 기존처럼 제약바이오 전문 유료 뉴스, 셀트리온 관계자 정보, 이 농사 종목 등 똑같이 정보를 제공하니 지금 참여하고 있는 가족분들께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다만 제가 한 가지 바라는 점은 다른 곳에 제발 유출만 하지 말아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공지를 했는데요. 기존에 이 년째 참여하고 있는 셀트리온 가족분들 말고 이 추가로 인원도 모집하고 있으니까요. 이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삼구 칠구팔팔로 이 초대라고 무료 문자 보내주신 분들한테는 답장으로 초대해 드릴 테니 들어오시면 셀트리온 관계자 정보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만약 셀트리온 관련해서 안 좋은 소식이 있으면 그게 언론에 나오기 전 한 발 빠르게 알려드리면서 대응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꼭 들어오셔서 지금 이 년째 참여 중인 이 셀트리온 강성 주주님들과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차피 여러분 무료니 편안하게 신청해주세요. 아시겠죠?
이어서 설명드리면 셀트리온이 자체적으로 확보하려는 히알루로니다제 앞에 인간이란 단어가 붙는데요. 여러분, 그리고 이거 발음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laughs> 여러분들도 방송 보시면서 한번 따라 한번 해보세요. 이거 굉장히 어렵거든요. 네. 어쨌든 네, 인간이란 단어가 붙는데 원래 히알루로니다제는 이 동물한테 쓰던 약을 할로자임이라는 회사가 이 사람한테도 효과가 있다는 걸 증명한 다음 개발을 해서 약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름 앞에 인간이란 단어가 붙는 것이고, 이 기술을 사용해서 만든 치료제인 하일레넥스가 쓰이는 용도는 미용, 의료, 약물 전달 등 크게 세 가지 분야에 사용이 되는데요. 그 중에 이 세 번째는 조금 내용이 어렵기 때문에 첫 번째와 두 번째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미용에는 필러 부작용 치료, 안면 윤곽 개선, 주름 제거 등 뭐 굉장히 많아요. 이것 말고도 굉장히 쓰이는 곳이 많고, 의료 쪽에서는 흉터 치료, 화상 치료, 안과 수술 보조제 및 이 통증 완화에 사용이 됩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점은 여러분 이거 보시면 굉장히 돈이 되는 그런 약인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그런지 전 세계 제약회사들이 이 약을 similar, 즉 복제하기 위해서 연구 중이고, 현재 하일레넥스의 시장 규모가 글로벌 시장에서 연평균 구 퍼센트씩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국내에서는 알테오젠이 이 약을 살짝 개량해서 테르가제라는 약을 만들었고 작년 이월에 국내 품목 허가 신청을 했는데요. 알테오젠과는 좀 다르게 이 셀트리온은 좀 다른 게 아니죠. 완전히 다르게 이 기술을 자체적으로 확보하기 위해서 개발 진행 중이고 현재 임상 일 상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알테오젠이랑 이 셀트리온을 황당하게 좀 비교를 하는 사람들이 좀 있는데요. 사실 알테오젠이랑 셀트리온은 회사의 규모가 좀 차이가 많이 나죠. 전 개인적으로 뭐 게임이 안 된다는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현재 셀트리온은 이것 말고도 트룩시마, 유플라이나, 램시마 등 수많은 시밀러 약을 전 세계에 판매를 하고 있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제약회사라는 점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셀트리온과 엠오유, 네, 엠오유 또는 이 인수까지 할 수 있는 그 회사를 알려드릴 건데요. 아까 소통방 공지 내용 다시 보시면 여기 농사 종목이라고 있죠. 이 농사 종목이 바로 셀트리온이 탐내는 그 회사고요. 과연 이 농사 종목은 어떤 건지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농사 종목은요, 단타는 지양하고 스윙이나 중장기 위주로 진행이 되는데요. 이름처럼 말 그대로 주식을 농사 짓듯이 싼 가격에 세력과 같이 매집을 하는 방식입니다. 단타를 왜 지양하냐면 솔직히 여러분 손 빠르시나요? 그리고 본업이 다들 있으시죠? 저도 예전에 남들처럼 단타를 진행했었는데 여러분들이 잘 못 따라오시는 경우도 많고, 특히 어머님 아버님들은 그때그때 대응을 못하셔서 본의 아니게 손실 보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단타는 좀 지양하고 좀 위험하지 않고 수익을 많이 볼 수 있는 스윙이나 중장기 종목, 농부처럼 모아가는 종목을 드리는 건데요. 예시로 몇 종목 보여드리면 자이글 같은 경우 작년 삼월쯤에 빨간색 화살표 신호가 떴고 새싹이 물 주듯이 이때부터 바닥권에서 세력들이랑 같이 매집을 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바로 연상을 가서 저도 좀 깜짝 놀랐는데 자이글은 육백 퍼센트 수익 보면서 농사 마무리 잘 했고요. 그 뒤로 더 많은 종목을 진행했고 현재는 에이치엘비를 보유 중인데요. 에이치엘비, 네, 여기 보이시나요? 새싹 신호가 뜬 뒤 한 달 정도 지나서 지금 같은 상승이 나왔습니다. 현재는 이 종목을 농사 준비 중인데요. 이천이십사 년 두 번째 농사 종목 이 기업은요, 현재 뇌질환, 심장질환, 특히 혈관질환 쪽에 신약을 개발하고 있는 회사고, 여기 뉴스 한 부분 보시면요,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사망률 일 위 허혈성 혈관질환에 탁월한 치료 효과를 가진 신약 후보 물질을 국내 연구진에 의해서 개발이 됐다. 사실 여러분, 이게 육 년 전 뉴스인데 이때부터 연구를 시작해서 드디어 기술 개발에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 이 회사의 시가총액은 현재 구백팔십억, 즉 바닥권이고 최근 대형 세력이 매집을 꺼냈는데요. 이 회사는 에프디에이 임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주식을 좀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바이오 종목들은 가능성과 기대감 하나만으로도 한번 날아가면 정말 미친 듯이 상승하는 거 다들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바닥권에서 세력과 같은 평단에 매수를 안 하시면 중간에 진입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회사를 농사짓듯이 매수하시면 정말 칠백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요. 이 종목 받으실 분들께서는 이십사 시간 켜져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삼구 칠구팔팔로 두 글자 농사라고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이 종목을 답장으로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정말 역대급 수익 내고 싶고 이 간절하신 분들께서는 이번 주식 농사에 꼭 참여하시길 바랄게요. 농사 참여 방법 마지막으로 알려드리면 공일공 팔삼구 칠구팔팔로 두 글자 농사라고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농사 종목 답장으로 드릴 테니까요. 이 종목 받으셔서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행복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주식과 부동산 투자는 타이밍이에요. 아시겠죠?